약속 시간은 다 됐는데 답답하게 꽉 막힌 도로. 그 위로 시원하게 날아가는 에어택시. 미국의 한 업체가 개발한 이 에어택시는 긴 활주로 없이도 도심에서 쉽게 이착륙할 수 있고 한 번 충전하면 240km 이동할 수 있습니다. 2024년 상용화를 목표로 최근 뉴욕 증시 상장까지 마쳤습니다.
We're going to bring this transformational service to the world and inspire and improve the efficiency of transportation.
독일 기업은 최대 6명까지 탑승 가능한 에어택시를 개발해 도전장을 냈습니다. 미국 플로리다 올랜도 국제공항 인근에 허브 공항을 건립해 2025년까지 주민 2천만 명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시작한다는 계획입니다.
We would get a new transportation system that doesn't need roads, railways, tunnels, or bridges, something that's emission-free if we make it electric, something that can go much faster than the cars we have today.
국내에선 현대자동차와 한화시스템이 뛰어들었습니다. 두 곳 모두 4년 내 상용화를 목표로 공항 설립과 기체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에어택시가 본격적으로 도입되면 자동차로 1시간 넘게 걸리던 서울 잠실에서 김포 공항까지의 구간을 단 12분 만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전기를 이용하기 때문에 탄소 배출량을 연간 3,300톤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